아, 궁금합니다. 어, 얼굴 공개 안 하고? 어? 우래 바로 나와요, 진짜. 아유. 무자라면 노래하는 공사장의 일형, 음치라면 스튜디오 콘크리트 아티스트입니다. 저 모자는 끝까지 안 벗는 거야? 얼굴 보면 아실만한 분일 음, 수도 있을 것 있겠어요. 같아요. 뭐 아세요? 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 왜? 아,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. 너무 좋아요. 음치이신 것 같아. 원래 이런 거안 하죠 잘. 4 번입니다. 사 번. 4번! 가장 궁금한 두 분을 뽑긴 했어요. 왜 가르치? 분명 나는 꿈을 꾼거고 아 분명 나는 꿈을 꾼거고 아 아, 이분 목소리야 지금? 물고보니물이물고물고물고물고물고물고 휴대폰을 확인해봤더니 다시 봐도 이별이더라. 그 수많은 이별 뒤에도 넌 분명히 사랑이. 늘년이 있었잖아 네가 날 떠나가면 그냥 가버리면 이런 식이면 나 곤란한데 꿈만 같던 사랑도 다 이별하면 현실이야 할라만 없이 깨 만더 기회를 줘 다시하면 잘할 텐데 내가 바보같아 화가 나 잡을 수가 없다. 당연하게 이별이 온다. 정말. 눈 떠보니 이별이 더라 <laughs> 어, 자, 이렇게 해서 4번 리서치는 신영서였습니다